오리가 그동안 이미 나와 있었어요. 오리전골은 3,000원만 추가하면 나오는 건가 봐. 옛날 도시락? 그것도 3,000원이면 먹을 수 있고. 올리라고. 옛날 도시락도 먹을래요.
안녕하세요. 쪼미튜브의 쪼미입니다. 오늘은 지금 차를 타고 이동을 하고 있는데요. 조금 멀리 근교로 이동을 하고 있어요. 오늘 갈 곳은 남양주의 맛집을 탐방하러 갈 거고요. 잠시 후 도착하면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날씨도 너무 좋고 지금 view도 너무 예뻐요. 드디어 온누리 장작구이 오늘 이 집 온 거거든요. 여길 도착했어요. 들어가는 입구. 온누리 장작구이. 오늘은 오리고기를 먹어볼 거예요. 장작불향? 장작향이 배어있는 오리고기를 먹으러 왔어요. 남양주 맛집 탐방을 하러 왔는데 와, 벌써부터 맛있는 냄새 난다. 무슨 냄새지? 갈비 냄새인가? 얼굴 나왔어. 편집. 여기 보면 이렇게 안에 다 식사를 하고 계시는 분들 보이시죠? 사람 진짜 많다. 오늘도 맛있는 걸 먹으면서 캉캉거리는 목소리로 방송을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나 밖에 구경하고 올게. 와, 날씨 너무 좋아요. 확실히 근교만 나와도, 남양주까지만 나와도 자연을 고스란히 느낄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 제 앞에 북한강이 보이고 있는 것 같아요. 한강이 남양주까지 쭉 이어져서. 우와, 저거 뭐야? 패러글라이딩 맞나? 저기 낙하산 타고 내려오고 있어요. 그쵸, 인생은 낙하산만큼 즐거운 게 없습니다, 여러분.
낙하산으로 설 수 있는 그날까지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베르가 자리를 잘 잡아놓고 있었을 거예요. 오리가 나왔어요.
그러고
하면서 오리가 그동안 이미 나와 있었어요. 너무 맛있겠죠?
왜 올라고 하더라.
오리고기가 삼겹살이나 이런 거보다 이 오리 기름을 몸에서 이렇게 완전하게 배출을 시킬 수 있대요.
하필 그 볼펜 집에 갖고 오느라고 간 쳐가지고 집에 몇 개를 갖고 나왔는데.
몸에 좋은 거는 흡수를 시키고.
저녁 선물을 뭘 받았냐면은 요새 어르신들이 반지 하나 해주고,
그래서 오늘은 몸에 좋은 오리고기를 먹으러 왔고요.
그다음에
사실 우리 베르는
그 미루나무 갖고 있었잖아.
껍데기를 먹으러 가고 싶었는데 술 생각이 날 수도 있다고 오리로 과감히 양보 선을 했습니다.
그 미루나무를 가지를 내장으로 쳐가지고 거기다 쭉 전역해가지고 마누라한테 갖고 나왔어. 그리고 미루나무 그 상징이 있는 거 아니야?
그럼 그래서 그것 때문에 대표고 쭉 가지고 있는 거 아니야.
지금 주위에 보면 다 오리만 먹고 있는 거예요.
미루나무로 쭉 전역해가지고 갖고 나왔어.
오리가 맛집인가 보다, 확실히. 마늘도 더 갖다 주라 그래야 되는데 아까 괜히.
그때 제대시 우리 한 20며칠밖에 안 남은 상태인데
아니, 나머지는 다 셀프야.
셀프야?
우리 95년 제대를 해야 되는데
딱 얘기해. 내가 갖다
그럼 우리 세대 없이 그냥 제대할 일주일 만에 끝났잖아 그게.
그동안 내가 잘 먹고 있을게. 네, 많이 갖다 주세요.
아주 싸고
오리고기는 한 번씩만 뒤집어서 익으면 이미 익어져 있는 완제품이기 때문에 한 번씩만 뒤집어도 먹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타지 않고 촉촉하게만 익으면 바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상추나 막 이런 것도 있어?
우리
고기를 열심히 먹고 있어요.
애들이 다 펴지니까 부러지는 게 없지. 짝짝 펴지니까.
물이 안 나오지. 에휴,
이게 일명 마늘 오리로스다.
육군하다 그렇게 밖에 나갔다가 아주 뒤지게 맞았다.
어때? 맛있어? 오케이, 나도 먹어보겠어.
고무 저거 안, 저, 군화.
아, 나 쫌병 때 고참들이 알아보고 그냥 싹 했고 들어올 때 아주 안 갖고 들어와도 작살 나는 거지 뭐.
딸내미 침대 하나 놓는 게 상관없다. 딸내미 침대를 이제 안방 침대 썼는데 딸내미 방으로 쫓아내야지 이제.
야, 우리
마늘 듬뿍
동창도 신복한이 아니야?
아, 놓고 가요 입구에다가.
신복한이 새끼가 내가 저 하사관한테 교육받고 있는데 별안간 면회라서 우리 집에서도 안 오는데
얘들 설치하는 게 아니라 나 놓고만 가면 되거든. 아니, 이때까지 엄마가 없으니까 지가 안방 썼는데 이번엔 자연스럽게 방 하나 꾸며주려고요.
와 오더니 하는 얘기가 이 양반들 새끼.
아니, 이번 딸은 이제
근데
골방을 여기까지 꾸며서 썼잖아요.
예, 장기야.
그때 이제 군대 가기 전에 그때 이제 와서 야,
장작불 향이 어마어마하네. 그지 않아?
우리 딸이 이제 안방 방하고 안방 방을 지가 다 썼었는데 이 방 가란 말을 못하고 자연스럽게 방을 꾸며줘야지.
하사가 장비 어떠냐 사전하러 온 거야. 그놈도 이제 하사관으로 갔다가 지금 하사관을 받았잖아.
아까 입구에서 딱 들어오는데 마늘 향이
안 나오지. 안 나오고 입구에 나올 수도 없고.
사장님한테 연락이 안 돼.
어마어마한 거예요. 그래서 그지 않았어?
그래서 제대 빨리 하나 봐.
마늘 향이 되게 맛있게 밖으로
내 친구가
야, 장득아, 아, 그거 더 먹으면
퍼져서.
3개월 빨리 했어요.
되니까 시켜.
휴가를 한 번도 안 나오고.
너 나이 먹은
진짜?
괜찮지? 저도 이제 마늘을
다른 거 시켜 먹었다고 한번
한 40만 원 되나 봐.
마늘이 밥이네.
다른 것도 있어.
그치? 마늘 맛있지?
불빛 도 있고.
예?
예.
저기 내가 물어보니까 우리 아들 아니 내 친구 아들이 여자친구가 있는 애 있어요.
여기 그거 아까 무슨 옛날 도시락이나 이런 밥도 있어.
근데도 300만 원 갖고 나왔대요.
그것도 시키자. 메뉴판 없어요?
군대에서. 네.
다른 것 좀
그러니까
밥도 먹어야지.
먹어봐야지.
여자친구가 있으면 돈을 쓸 거 아니에요. 그래도 300을 모아갖고 나왔대요. 그래서 그러니까 용돈을 줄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오리 수프를 찍어서 먹어볼게요.
그렇지.
근데 확실히 오리는
40, 지금
여기 있어.
살짝
40만 원
그래?
구워야 맛있어.
가요.
아니면 건조해져.
근데 다 쿠팡 이런 거 다 배송 다 되는 거예요, 자기 앞에.
그치?
야, 어차피 훈제, 그것도 훈제가 나오겠다.
그러면 오면은 이제 배송 지휘관 앞에서 이렇게 오픈하는 거예요.
저기 있다. 오리고기 국내산.
또
메뉴판.
메뉴판 좀.
훈제 있으면 또 훈제 나와.
이 앞달에 하기로 했어요.
잔치국수는 무료고.
439일 남은 거예요.
잔치국수가 무료야?
장작구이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면 얼마 안 남은데 걔들이 생각하면 얼마 안 남았냐면 욕하죠.
그러고 나서 여기 이제 장작이 들어오나 이제?
이게 장작이 이거.
오리전골은 3,000원만 추가하면 나올 건가 봐.
아직 고구마가 지금 쪄져 있어. 8개월.
그치?
근데 휴가 안 나오면 15개월만 기다려.
오리전골? 여기 찌개는 없는 것 같은데?
42개월.
오리전골은 3,000원만 더 추가하면 먹을 수 있고 옛날 도시락 그것도 3,000원이면 먹을 수 있고 잔치국수는 여기저기서
형이
야, 원영아, 있냐?
먹을 수 있는 데가 많으니까 오늘까지
아, 있어. 잠깐 기다려. 이거 좀 먼저. 그래, 발바닥에 내
다 먹어도 돼요?
먹을 거야?
어디다 놀라고 그냥.
나 옛날 도시락 먹을 거야?
야, 학원이 저 오디오에 올리라고.
아니면 어?
됐어, 됐어, 됐어.
안 먹어도 되는데?
야, 야, 요쯤 돼서 한잔 같이 하자.
사장님!
그래, 뭐 그냥 먹고 짭짤한
국수 나오죠?
사장님!
옛날 도시락도 먹을래요.
이 칸막이를.
사장님 여기.
너무 맛있지 않아?
뜨거.
잔치국수야?
그래?
숟가락이 이거.
어디?
3,000원만 추가하면 먹을 수 있는 오리전골입니다.
다 배달 왔어요.
뭐 김치찌개 같은 거 없어? 이거 추가 없는 거 아니야?
배달 왔어요. 옛날 도시락 흔들어요.
뭐 김치찌개 같은 거 없어?
왜 옛날 도시락 흔들어야 되는 거 알지?
안에는 보여주고 있는데.
어?
너무 보여주고 있는데.
뭐야?
옛날 도시락.
옛날 도시락?
아니,
짜잔.
입에서 나오네.
가져온 거야?
먹어라,
어?
아니, 먹었는데,
입에서 나온다고.
왜?
흔들 필요가 없었네.
우리가 이제 도시락.
아, 고기 한 봉에.
흔들 필요가 없어가지고.
그 옛날 도시락 하나 시키면 저거 정도 나오나 보다.
이거 아니야, 저것도.
아, 이거.
와, 제 앞에 먹을 게 너무 많아요.
그래. 저건 뭐야 저거?
음식들이 너무 많아.
요거는 3,000원 그 전골이라고 써 있어요, 거기. 그 도시락 위에.
도시락 시키면 저것도 나와요?
아니.
오리고기 먹으면서 3,000원 하면 이거 나온대요.
그래.
아, 그럼. 야, 그러니까 이게 물어봐서라도 얻어 먹어야 돼. 야, 진짜.
아니 그 도시락도 여기서 시키는 거예요?
왜?
도시락 3,000원.
3,000원 써 있어요, 거기 저기.
저거 맛있겠다.
아, 이런 걸 먹어, 이벤트로.
아유 그냥 영수야.
지금 옆에 계신 어르신들이
세 개 하고
이거, 도시락은 밥 먹고 가라.
지금 제가 시킨 엄청난 조합을
도시락 아니야.
아니야, 우리 안 가.
따라하고 계시고 계세요.
아니,
저거 저 국물 있잖아요. 고기 하나 여기 하나.
따라하고 계시고 계세요? 어느 나라 말이야? 따라하고 계세요.
나 국물 있어요.
국물이 있어야지.
진짜로. 난 개인적으로
제가 계란을 잘 비벼서 줄게.
찌개가 됐든 뭐든.
자, 전 메뉴 주문 시 잔치국수 무료로 드립니다.
뼈를 먹는데 겁내 배가 그걸
자, 앞접시.
야, 원영아.
그러니까.
왜? 이제부터 고기 맛있게 먹자. 이제부터.
아직 먹고 있어. 좀 검사 기다려봐.
그래. 아이고, 뭐 산이니까 술이나 먹자.
맛없어? 그러니까 잔치국수
야,
술 먹고 취해가지고
맛없어.
야, 장득이 씨, 진짜 자작하게 만드냐?
완전히
맛있는데 맛있는데 여기는
따라.
뭐라고?
난
국물.
아, 이거 본인이 따라 먹잖아.
잔치국수 맛있는데 적이 없어. 오케이.
아니 죄송합니다.
이제 다 내 거.
아, 그래.
더 먹을게요.
나도 잘못했네.
너무 배고팠어.
아니 나 챙겨.
이거까지 먹고 하려고. 아, 그래서 이제 신청을 하고 내가
나 아직 반도 안 찬 거 같아.
나 12월 초에 하려고 나한테 다시 그랬어.
영수야, 이 많은 돈 갖고 다 뭐해?
실전골이 여기까지 기다리고 있어요.
그때 쓰는 거 친구들하고 그냥 음식점에서 음식 먹었다가.
아, 뭐.
때문에 뒤에 오는구나.
야, 보고 걱정되니까 이제 오는 거.
야, 그래도 가서 다 덮어줄 테니까 그거 마셔.
어차피 PCR 검사 내일 오전 11시, 12시에 나오거든. 지금 검사하면은.
아직도 전골이 차지 않고 있어요.
근데 2시간 만에 나오는 데도 있더라고. 집에.
지금 전화 받으면 안 되니까 이제 얘가 이제 검사 받겠구나.
상황이 바로바로 받을 입장은 아니구나, 이렇게.
딱 전화 때 집에 가서 조용히 얘기하고.
아까 검사 받으려고 못 받았다고.
미나리도 있고 대파도 있고 태국버섯하고 깻잎. 아, 빨리 한번 끓여야 될 텐데.
사르르 끓어야 국물 맛을 또 잡을 텐데.
500원
기대됩니다.
뭐 사온다고? 뭐 사온다고? 야, 뭐? 야, 뭐? 야, 원래가 뭐? 원래가 뭐?
마늘, 상추.
저 뚜껑 저 주세요.
상추를 좀 싸서
소금도 없다, 소금도 없다, 고추장도
이어서 먹어볼게요.
기다려. 여보, 소금은 있어. 어? 소금은 있다고.
네가 갖고 와 그러면.
이거 음악 소리 안 난다.
아니야.
웬일이야?
뿌리는 거 있어. 보시게?
마늘이 계속 아래로 빠지고 있어요.
고지대 뿌리는 거야.
있지, 네가.
소금은 있어. 에이, 넘어갔어. 아, 그래. 음식을
소금은 줘야지.
옛날 도시락 맛있지?
없대, 없대.
잘 시켰지? 근데 마늘이 자꾸 빠져.
이거 한번 갖고 와봐. 가서.
맞아.
마스크를 쏘면 되지 뭐.
그냥 저거
어?
예, 알겠습니다.
슬슬 푼다.
회장님.
그냥 좀
그렇게 하겠습니다.
야, 그냥
백년도 답답하더라. 뭐 볼 것도 없어 거기 뭐.
왜? 갔다 왔어?
왜 해안 야 백년도 배 타고 한 바퀴 돌면 좋은데.
예. 아니 그거보다도 뭐 갇혀있는 상태, 완전 갇혀있는 상태야 거기는 보니까.
이제 좀 배불러?
아니 그냥
백령도 나는 거리만
예? 딱 보니까. 아니 그거보다도
5시간 걸려? 1박 2일이야, 2박 3일이야?
끓었으니까 뒤집어서 한 숟가락 먹어보고.
2박 3일
1박 3일이면 다 배 탔어? 한 바퀴 돌았어? 배 타고.
대청도까지 갔다 왔지.
천천히 천천히 먹어, 촬영은.
근데 저 백령도 배 타고 한 바퀴 돌았어, 섬?
넘어가서.
아니 돌 뭐 있어.
에이씨, 그걸 했어.
예, 아이고 별거 그날은
뭐라고?
촬영은 좀 다른 데 넘어가서 하고.
바람이 불어서 안 떴는데.
아, 배가 안 떠, 못 떴어.
그러고 그러지만 울릉도 가면 배 타고 한 바퀴 돌듯이
응.
이라면서 오리고기가 있었네.
웃겨. 백령도도 배 타고 한 바퀴 돌면
아니 그렇게 그날 하려고 그게 바람이 부니까 못 떠더라.
그게 하이라이트야. 백령도 가면은 배 타고 한 바퀴 도는 거. 그리고 물곰도 보고.
그게 하이라이트가 냉면이 하이라이트구만.
와, 오리 뼈도.
냉면.
냉면하고 짜장면하고.
에이, 그건 섬이니까 이제
오리 뼈.
그것도 저기 쑥, 그 무슨 쑥이라 그래.
뭐 사람 무슨 무슨 수 있어.
한번 익은 거니까 국물 좀 맛봐도 돼요.
여기 밑에 고구마도 있어. 응, 맛봤어.
진짜?
볼 게 없더라고.
고구마 있잖아.
안 보이시겠지만 이 안에, 이 아래 이게 랩인가?
오히려 대청도가 훨씬 나아.
또
백년이 이양자를 또 그거밖에 안
은박지 뭐야? 랩으로 싸여져
예.
이양저는 또 돌.
있는 고구마가 있대요. 감자는 없어?
그러니까 콩돌, 그 비행장
무슨 돌이야 그거? 콩돌.
나도 감자가 더 좋은데.
또.
야, 석철이 형 한 잔 들어줘.
왜 난 고구마가 더 좋아?
근데 감자는 왜 물어봐?
더 달아.
안 먹을 거면서?
섞어 있으면 맛있나 봐.
멀어서 나 끼질 못하는 거야. 내가 좀 줄게.
너무 잡혔잖아. 야, 성훈아.
정훈아 언제 익어?
들었다 먹어.
다 먹을 때 다 이거 우리 다 먹으면 익을 거야.
진짜? 벌써 다 익은 거 아닌가?
익었지 어느 정도는. 놔둬도 돼.
떡갈비는 뭐야?
빨리
떡갈비 안 먹어? 떡갈비는? 떡갈비. 떡갈비.
맛있는 음식을 안 보고 술을 못 먹어.
매콤 삼겹살
있는 베르를 위해
매콤 삼겹살. 그냥 삼겹살 말고 매콤한 거.
평생 면허를 안 딸 거라는 얘기를 했어.
나 이제 국물 왔습니다.
아니 근데 이게 용도가 뭐야?
이거 서비스로.
근데 나 지금 면허 없는 게 되게
이거 이제 저거야, 오리.
매콤 삼겹살.
아니면 나 운전도 하고 촬영도 하고 맛집도 찾고 큰일 날 뻔했잖아.
야, 장들아. 오리하고 저 오리 뼈하고 국물 내서.
와.
근데 혼자서 가능하신 분이잖아요.
네?
어렵지 않잖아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 그래서 줘야지 떠먹지.
아까 가지고 가져왔더라.
여기 있잖아, 여기. 수저 여기 있잖아, 여기.
아니 이거 그릇 떠먹지.
야, 수저 여기 있어. 야, 여기 있다. 자기야 여기 있어.
아, 우리 거 여기 있어.
아니 저기.
가져왔어. 야, 여기 있어. 아, 저기 봐.
그래, 이렇게. 이제 저 소주 좋아하는 놈들은 국물 이거 하거든.
국물 맛 한번 봐봐.
전골?
아예 됐어, 됐어. 여기 있어. 여기, 다 있어, 다 있어.
여기 다 있어.
야. 아, 너무 행복하다. 어? 오늘하고 고생 많이 했어. 아, 이렇게 얼굴 보고 이렇게 있는 게 내가 약이야, 약.
더럽게, 야, 평상시에 그냥 하는 생활이 있는 거 한번 묶어놨다가 풀어놓으니까 이렇게 좋을 수 있어.
줄인 거예요?
이게 낙이라 그러잖아, 이거를 낙이라. 그냥 낙이라.
세 장이 세 갖다 놨다가 그냥 세 장 문 열어놓은 것 같아.
아, 이거.
야, 맥주 여기 있다. 저기 줘. 아니, 그저 안 먹으니까. 여기 안 먹으니까.
여기.
안 먹어, 일단 거기다 놔.
안 먹어. 여기는 안 먹어.
거기서 먹어야지.
안 되냐?
아까
어느 양을 먹고 어느 양을 안 잡혔어요?
은근히 가정적이야. 왔다 갔다 하면서 관리하고 비면은 채워주고. 야, 그거 저 만약에 집에 들어가는데 싱크대에 저 설거지
야, 근데 올리는 거 기가 막히게 많이 올려. 좋은 거
약간 고향식 맛 나요.
우리가 설거지 안 해?
나 하는 거
이상하게
소주 달라고 소주 야.
석천이는
들깨 맛.
나는 거꾸로
그러니까 그게 약간 고향의 맛이에요.
난 그거
내가 보는 기본에서 이거 이렇게 삐뚤거나 있으면은 내가 각자하고 정리하고 설거지하고 다 정리하고.
근데 뭐 고맙다는 얘기.
소주 두 병만 주세요. 예.
고마워. 근데 내가 알펜
아니, 지금도 하는 거 봐서는 집에서도 나도 좋아해.
먹는 장면만 잘 나와서
소주 그 저거 이제 식판 같은 것도 없어지면
진짜 나 계속 화면 보고 왔다 갔다 했잖아.
자, 그럼 여러분 여기까지
그 숫자가 진짜 오래된 숫자 아니냐 US.
오리로스와
아, 그건 귀하지. 나는 방구석
집에 있어 나는.
오리전골.
프라이팬하고 그거는 있어.
그리고 옛날 도시락까지 다 맛을 봤습니다. 조금씩 남아있는데 이거 이어서 먹기 위해서 이제 잠깐 촬영을 끄고
군대 숟갈 있잖아.
네.
열심히 먹어보는 시간 가져보면서 저는 이거 다 먹고 다시 다른 데를 돌아다닐 거거든요.
고참들은 막 그 숟갈로 먹고 우리는 다 찌그러진 숟갈로 밥 먹는다고. 저 숟갈로 밥 먹고
그때 예본 우와 함께
그거를 한번 보자.
찍는 거니까 채널 고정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서 이따 봐요.
다 찌그러진 놈들 숟갈로 밥 먹고 고참들 그 숟갈. 숟갈로 밥 먹고 섞어서 말이야. 아, 그 숟갈로 밥 먹는 게 왜 이렇게 부럽냐.